내가 있는 한 아무도 죽지 않는다.
어, 한번 해봐야지. 어, 아, 누가 했어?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아, 아씨, 이거 바티스트 이거 하고 싶었는데. 이겼다. 뺨! 첫 판부터 이겨버리고. 아, 나 얘 하고 싶은데, 바티스트. 이 형은 왜 점점 예뻐져? 내가 포상 하나 해줄게. 잘 봐라. 아, 눈에 먼지라니 지금 윙크 해주는 거잖아. 심쿵하라고. 아, 뺏겼어. 아, 또 뺏겼어. 아, 신캐 좀 해보려고 했는데 또 뺏겼어. 아, 또 뺏겼어. 아, 신캐 하고 싶은데 자꾸 뺏겨, 신캐. 아, 신캐 하고 싶은데. 아, 신캐 자꾸 뺏기네. 아, 신캐를 <laughs> 하려고 지금 오버워치 들었는데 신캐를 못하고 있어. 아, 나 킬금이야? 먹었다. 승리! 이 연승. 아씨, 오늘 옵치 잘 되는데? 모이라로 이 연승인데? 아, 신캐 좀 하고 싶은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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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엔 해보자. 이번엔 해보자. 아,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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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선택했어. 오케이, 드디어, 드디어. 드디어 픽했다, 신캐. 좋아. 좋아, 좋아. 이제 지는 건가요? 맞아, 이제 지는 판. 이제 지는 판.
여기로 들어와. 통계적으로 봤을 때 우리 팀 대부분은 살려서 돌아오는 편이긴 한데
이게 사기야, 십사기야, 이가. 오케이. 뭐야, 나 힐러야, 킬러야. 어, 바티스트 너무 좋은데? 우와! 얘 근데 물몸이네? 야, 왜 이렇게 물몸이지, 근데? 아, 이 Q가 그 네모 장벽 쓰는 건가 보다, 그치?
오늘은 아니야.
뭐야, Q 어떻게 써? 아! 아! 아, 졌어. 아. 내가 이번 판 지는 판이라고 했잖아. 다시 한 판 더. 아, 한 번 더. 아, 한 번. 다음 판은 이번에 한 번 더 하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 오케이. 와, 힐러 나 혼자야?
No!
야, 부담스러운데, 약간?
God, please, no!
이건 내가 볼 때 이기는 판. 느낌이 이기는 판. 내가 힐러만 하기로 마음먹었거든. 딜 안 하고. 아.
아, 너무 어렵네. 오케이.
치료해주지. 깨끗이 나았고 또 다치겠지만. 여기로 들어와. 어.
아, 얘는 힐 주기는 쉬운데 몸이 너무 물몸이네. 몸이 진, 몸이 진짜 물몸이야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이겨보자, 이겨보자. 아! 아, 이겼다. 아, 이겼다.
깨끗이 나았고.
아, 씨. 아, 스킬은 개사기인 것 같아. 근데 몸이 엄청 물몸이야. 그래서 이게 지금 내가 약간 익숙해지지 않았는데 조금 스킬 쓰는 거 익숙해지면은 개사기캐 같아요. 아, 끝났네. 아, 안 돼. 나갈 거야.